저는 연애, 연애 했었나?
첫 연애, 첫 연애.
첫연애? 신입생 때? 신입생 때는 차인 기억들 위주로 있는데.
그 우리가 공대라서 남자애들은 대부분 차였던 것 같아.
예, 예, 예.
그쵸?
아, 그, 그, 여러 개가 있는데,
예.
제일 기억나는 거 약간 그거야. 그 카레 사건, 전설의 카레 사건 혹시 아세요?
아, 뭐, 벌써. 전설이 뭐야?
아, 전설, 전설의 카레 사건 모르시는구나. 그, 그 신입생 때 아무튼 여자친구가 없었고, 어, 그, 동아리에 들어갔는데,
예.
그 좀, 그 마음에 드는 친구가 있었어요.
어. 저희 같은 동아리요?
예, 예, 맞아요.
어.
어, 근데 우리, 우리 저기선 되게 유명한 사건이 있대, 아닌가? 네. 그, 시- 같은 동아리에 그 마음에 드는 친, 그 친구가 있었는데, 그 친구가 이제, 그러니까 그 친구를 혼자서 계속 이제 그 마음을 이제 점점 키워가고 있었는데, 그때 당시에 이제 또 그 저보다 세 살 많은 같은 동기의 그 어떤 형이랑, 그다음에 그 형이랑 같이 사는 또 잘생긴 남자의 키 큰 애 한 명 있었어요.
어. 아, 롯데, 롯데자이언츠 팬.
어, 그렇, 예, 예, 맞아요, 맞아요.
아,
그렇게 셋이서 이제 그 카페에서 이렇게 얘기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.
음.
아, 그래서 이제 사실 그 세 명이 모인 게 나는 거기서부터 잘못됐다고 생각해. 그 셋 다, 셋 다 뭐 제대로 잘 하고 있는 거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이었거든요. 어, 그래서 셋이 모여가지고 이제 막 서로의 이제 그, 그런 그 고민들을 막 얘기를 하면서 이제 그 두 명이 이제 내- 나한테 푸시를 막 한 거야. 지금이다. 너 지금, 지금 해야 돼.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갑자기 주변에서 막 그러니까 이제 자신감이 막 생긴 거야. 아, 그래. 지금, 지금 해야겠다. 그래서 이제 둘이서만 있는 시간을 잘 노려가지고 동방에서 이제 그 정문 쪽으로 나가는 그 둘이서 같이 정문 쪽으로 이제 나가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아, 오늘 말을 해야겠다라고 나도 마음을 먹고 이제 얘기를 하려고 이제 불렀지. 땡땡아, 나 할, 나 할 말 있어.
어.
라고 했는데 그 대충 이러면 이제 딱 촉이 오잖아요.
네.
느낌이 딱, 딱 들 거 아니야. 그 사, 그 상대방도. 그거를 딱 느꼈나 봐요.
네.
나의 어떤 그 행동과 그 대사.
공격 본능을.
어, 어, 공격 본능을 이제 <laughs> 느낀 거지.
네. 네.
그래서 그 친구가 거절을 해야 되는데 마음이 또 그, 그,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하지는 못했나 봐.
네. 아.
그래서 그 친구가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, 어, 아니야. 지금 말하지 말고 나 지금 바빠. 그래서 왜 바쁜데? 라고 하니까 그 친구가 나 카레 먹으러 가야 돼. 이러고 갔어. 그 전설의, <laughs> 전설의 카레 사건.
카, 카레 무빙, 카레 무빙, 카레 무빙.
어, 카레 무빙. 그래서, 어, 그래서 카레, 카레 회피 기동으로 이제 그- 그냥 시작도 못 해보고 이제 마음을 접었다.
어. 아.
예.
그런